치맛살 준비 좀 했습니다. 육사시미는 치맛살이지. 음, 치맛살은 우둔살하고 다릅니다. 살짝 살짝 살짝. 어,
지금 지하철
알라키 바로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. 솔직하게 한번 후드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알라키 텐 씨에스 배치 십일 번 이번에 나온 거거든요. 배치 십일은 조금 심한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 너무 사고를 우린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. 맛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? 괜찮겠습니까?
요 가격 얼마입니까? 십팔만 원? 십육만 원. 국내 가격이니까 우리 또 이해할 수밖에 없죠. 세금 다 내고 가져왔습니다.
와, 근데 이게
니트로 마셔보겠습니다.
일단 향만 향만 맡아보세요.
향무 뭐 돈 십육만 원에 큰 기대하면 안 되죠. 나쁜 사람이야.
아, 그거 아, 그거 치죠.
아, 뻥 따니까. 아, 사실 나쁜 건 없다. 맛 괜찮은데? 그죠? 야, 맛, 맛 괜찮은데요? 이씨, 욕할라 그랬는데 맛 좋은데? 야, 솔직히 괜찮다. 니트는 되게 괜찮네요. 우리 계획이, 야, 이거 졸라 맛없네. 이게 돼야 이 방송 각이 나오는데. 근데 그게 배치 십보다 낫다. 이거는 조금 완전 그 말도 안 되고. 배치 시리즈 다 좋아.
배치 십은 못 먹어봤어.
배치 시리즈끼리 뭐, 뭐, 팔, 구, 십, 십, 아, 분별력 없다. 그거 가지고 싸우는 거는 너무 소모적이다. 그렇게 생각합니다. 왜 배치 시리즈에 머물러 계시려고 하세요? 올라갔어요. 올라가서 또 가고 계단형 발전 아셨죠? 알라키 나쁘지 않네요. 나쁘지 않고 제가 팔짱 다 끼고 먹어봐도 뭐 나쁜 겁니다. 이걸 만약에 나쁘다고 욕하는 건 악의적인 거야. 유일하게 흠잡을 거는 라벨이 조금 올드하다. 요게 좀 흠잡이 흠이야, 흠. 약간 좀 도수 때문에 혀가 조금 짜리하고 약간 맵실하긴 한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 황래의 매운맛은 아니고 알코올 도수 타격감 때문에 제 혀가 약간 좀 예민해지는 것 같습니다. 고기 한 점 하도록 하겠습니다. 타다키 배치 십일 맛있습니다. 알라키 인정할 수밖에 없네요. 음, 결론 지으면은 배치 시리즈 안에서 치고받고 싸울 필요 없습니다. 올라가십시오.